어, 실내에 전등 어, 제가 한번 갈아 볼 건데요. 어, 실내 전등 갈 때도 어, 굉장히 그, 어, 조심해야 됩니다. 어, 잘못하면 감전될 수가 있으니까요. 아, 간단한 방법으로 어, 전등 어, 쉽게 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방법, 어, 그리고 감전 안 되는 방법, 아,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이제 전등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장갑하고 어, 드라이버하고 어, 또 이제 그 크린 장갑, 어, 비닐 크린 장갑이요. 이제 만약에 이거는 어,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어, 웬만한 전기는 아, 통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 잘 되어 있는 장갑인데요. 근데 우리가 일반 그냥 면장갑 꼈을 때 그때는 어, 지금도 이거 해줄 때도 이 장갑을 끼고 어, 크린 장갑을 끼고요. 면장갑을 껴주면은 두 개, 두 개 껴주면요. 이거 두 개를 껴주고 면장갑을 끼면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어, 뭐 저 등 하나만 가니까 이게 비닐가 빵꾸 날 일이 없습니다. 이거 하나 할 동안에는요. 어, 그래도 자, 이거 두 개를 껴주고요. 한 손에 두 개를 껴주고 어, 전등 안 갈아본 사람들만, 뭐 이거 가, 많이 갈아본 사람들은 굉장히 뭐 쉽게 갈 수 있죠. 그렇지만 안 해보신 분들, 그리고 전등 같은 거는 어, 아파트 같은 데는 몰라도 어, 이런 단독주택이나 뭐 이런 데서 어, 살면은 어, 반드시 갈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젊은 분들도 꼭 어, 전등 같은 걸 갈 줄 알아야 돼요. 이거 누구한테 부탁하기도 그렇고요. 어, 지금은 그렇지만 앞으로 뭐, 어, 좀, 좀 더 시간이 지난다 그러면요. 아마 전등 하나 가는데 엄청난 인건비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 자가로 다 갈 줄 알아야 됩니다. 아, 그 굉장히 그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전기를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어, 제가 설명드릴게요. 아, 전등을 어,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방법 아, 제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이 전등을 이제 교체할 건데요. 아, 이게 약간 좀 오래돼 가지고 어, 불이 굉장히 저, 제 와트수가 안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또 껌뻑껌뻑하고 그래요. 그래서 망가지기 전에 교체할 겁니다. 아, 교체할 때 아, 가장 주의할 점 하나 설명드릴게요.
여기에 전등 스위치가 있는데요. 아, 이거를, 어, 이렇게 끄면은, 끄고 갈면은, 아, 큰일 납니다. 아, 이거는 켜놔야죠. 이거를 끄고, 어, 전기가 죽었다 그래서, 어, 저거 하면은 이거는 스위치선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물려 있는지 플러스가 물려 있는지 그건 모릅니다. 그래서 오십 대 오십이에요. 아, 마이너스가 물려 있으면은 아마 스위치선에 물려 있으면 좌우에 등에 달려 있는 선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 전기가 안 오겠죠. 마이너스니까요. 그렇지만 플러스가 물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거를 정확하게 마이너스, 어, 물릴 수가 없으니까요. 아, 이거는 플러스 반, 마이너스 반 이런 식으로, 어, 물려 있어요. 어떤 게 물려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끄고 작업을 하면은요, 어, 전기가, 어, 살아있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끄면 안 되고요. 어, 저쪽에 가서 스위치를 끄겠습니다. 반드시 불은 켜놔야 됩니다. 이 불은 켜놓고, 어, 저기로 가가지고 스위치를 꺼보겠습니다. 메인 스위치를요. 아, 이 등은 켜놓고 가서 제가 이제 메인 스위치를, 어, 끄겠습니다. 아, 여기서 보면은 이제 여기에 메인 스위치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를, 이거를 내려 보겠습니다. 이거 내려도, 아, 불이 안 나갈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거 내리면 아마 불이 나갈 겁니다. 이거 내려서 불이 안 나가면은, 아, 딴 거를 찾아야 되겠죠. 이거 한번 내려 볼게요. 아, 그 스위치를 내렸더니, 아, 여기 전등이, 어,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이 전기는 나간 거예요. 왜 그러냐면 불을 켜놓고 가서 저 스위치를 내렸기 때문에, 어, 저쪽 스위치를 내렸기 때문에 반드시 불이, 어, 전기가 죽은 겁니다. 아, 지금 이 스위치는, 아, 켜져 있고요. 이 스위치가 켜져 있으면은, 어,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불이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메인 스위치를 내려서 불이 죽었으니까, 아, 전등은, 에, 전기는 죽은 겁니다. 이렇게 확인이 됐으면요, 아, 이제 작업을, 어, 하면 됩니다. 아, 전기가 완전히 나갔더라도요, 어, 장갑을, 아, 두 개 끼는 게 좋고요. 아, 그리고, 아, 전기는 이거 완전히 죽은 게, 아, 스위치를 올려놓고 좌우에서 그 우리 메인 스위치, 어, 그걸 내렸기 때문에, 아, 전기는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걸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뺐으면요, 요거를 원래, 어, 테스트하기로, 어, 여기를 이제 전원 들어온 걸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요. 어, 그 지금 테스트기 같은 거 없었을 때, 아, 지금 전기가 백 퍼센트 이제 죽은 거니까요. 그냥 요거를 눌러서 요걸 빼주면 됩니다. 요거를 요거 누르면요, 아, 빠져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고 또 빼면 됩니다. 이렇게. 그 이게 나중에 전기가, 아, 저, 그 뭐냐면은 이런 거 만지다가 전기가 요런 데 달아서 전기가 올까봐 지금 제가, 아, 설명드리는 건데요. 지금 전기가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아, 어, 뭐 전기가 올 일은 없어요. 그래도 안전하게 해야 됩니다. 전기는 조심하고, 죽었다 그래도 안전하게 하는 게 좋습니다. 죽었다 그래서 막 만지면 안 됩니다. 이제 요거는 이렇게 뺐고요. 아, 그 등 자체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아, 이제 요건 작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다 틀리니까, 아, 저기 위에 달아주는 것도 다 틀리니까, 아, 그거는 일단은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새로운 등이랑, 아, 이 등이랑은, 어, 지금 틀립니다. 아, 이게 위에 부착해주는 그 장식이 틀리기 때문에, 아, 요걸로, 아, 제가 교체를 하겠습니다. 이거를. 전등 저 충전 드라이버가 있으면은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저 충전 드라이버가 있는데 저는 지금, 아, 그걸로 안 하고요. 어, 이걸로 그냥 하는 겁니다. 이것도, 이걸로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아, 요거를 빼줘야 되는데요. 요거를 여기서 안 나오니까 요거를 빼주겠습니다. 이걸 빼서 이것도 하나씩 하나씩 빼야 돼요. 하나 뺀 거를 하나, 두 개를 한꺼번에 빼지 말고요. 하나씩 빼서 이거 뺀 거를 이렇게 빼놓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 또 요것도 이렇게 빼, 빼서 이렇게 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게 두 개가 닿지 않게 해요. 물론 전기는 나갔어요. 백 퍼센트는 나갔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제가 지금 장갑을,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데, 아, 그냥 했습니다. 근데, 아, 죄송합니다. 장갑을 끼고 했어야 되는데 그냥 해가지고요.
요 장식으로 달아볼 건데 이거는 쇠입니다. 쇠. 낄 때도 잘 껴야 돼요. 가운데 안 닿게 이렇게 끼고 하나, 그 다음에 이거를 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걸 껴주면 되게 됩니다. 이렇게 껴주고요. 그 다음에 아, 요거 낀 다음에 요것도 또 여기다가 안 닿게끔 쇠에 뭐 다도 장갑을 껴서 상관은 없는데요. 아, 그래도 안 닿게끔, 아, 혹시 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또 요거를 이제 껴줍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아, 차분하게 하면 돼요. 예, 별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제 요거를 여기다 정-, 장식을 달아야죠. 이거를 붙이고 오면은 이게 이제 안 나오니까요. 이거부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요거를 피스를 제가 한번 박아볼게요. 아, 이제 위에 장식 다 붙였고요. 이제 등을 갖다 껴보겠습니다. 아, 등 자체가요. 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서. 그러니까 전선이 일로 들어와서 여기 끼게끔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은, 아, 안 될 것 같아요. 이걸 하나를 일단 뺄게요. 아, 빼고 여기다 껴보겠습니다. 요거 하나를 이렇게 꼈고요. 낀 다음에, 아, 요거는 여기다가 이제 낄게요. 이렇게. 아, 한쪽에다가 껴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를 또 여기서, 어, 여기서 빼겠습니다. 빼고, 아, 다시 낄게요. 그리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껴주겠습니다. 에, 이렇게 꼈습니다. 두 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껴줬어요. 나눠서. 요거 끼고 이렇게 조여줬습니다. 이제 요것도, 아, 살짝 조여줄게요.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굉장히 <laughs> 다마 이런 자체가 좀 엉성해요. 어, 엉성해가지고 아, 이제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마불이 켜지는지 안 켜지는지. 저기 가서 이제 아까 그, 어, 메인 스위치 내려놓은 거를 이제 올려 보겠습니다. 메인 스위치 내린 걸 올리면요, 어, 전기가 들어옵니다. 어, 제가 메인 스위치를 한번 올려 볼게요. 예, 방에 있는 스위치를 올리는 게 아니고 메인 스위치를 내렸으니까 방에 있는 거는 지금 켜져 있는 거예요. 메인 스위치를 내렸으니까 아, 메인 스위치를 올려야지 불이 들어옵니다. 아, 제가 이제 메인 스위치를 올렸고요. 아, 이제 불이 들어왔습니다. 아, 메인 스위치 올려서 불이 들어왔으니까 아, 방에 있는 스위치를 한번 꺼 볼게요. 껐다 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이게 순서대로 한 거고요. 아, 이제 거기다가 이제 카바를 씌우겠습니다. 카바를 끼기 전에도요, 아, 그냥 뭐 껴도 상관은 없는데요. 아, 여기서 스위치 내리는 것보다 저 바깥에 메인 스위치를 끄고 카바를 껴주는 게 좋겠죠. 반드시 환할 때 작업을 하는 게 좋고요. 아, 바깥 저기 메인 스위치를 내리고 카바를 끼겠습니다. 아, 이제 메인 스위치 내렸으니까 전기가 완전히 나갔으니까요. 이제 카바를 아, 제가 한번 껴볼게요. 요거는 이제 그 여기에 이 형광등 자체 아, 요거 설명서가 다 있으니까요. 그대로만 하면 됩니다. 요거는 안에 껴주고요. 이렇게 옆에 있는 것만 간단하게 아, 이렇게 돌려만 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카바가 아, 껴졌습니다. 카바 다 꼈고요. 이제 작업은 이제 모두 끝났어요. 네, 메인 스위치를 올리겠습니다. 아, 이제 불 들어왔고요. 아, 방 안에 있는 전등 스위치를 아, 이제 어, 켜보고 꺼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다 됐습니다. 아, 작업은요 다 끝났고요. 어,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은 아, 굉장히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전기 안 오게끔. 뭐 전기 올 확률은 거의 없는데요. 아, 이거 모르시는 분 많으니까 전등 안 갈아 보신 분들, 전등은 아, 꼭 자가 아, 스스로 갈 줄 알아야 돼요. 전등 정도는. 아, 혹시 어, 잘 못 가시는 분들 어, 안전하게 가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 담아봤는데요. 순서대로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잘 했는지 모르겠네요. 어, 제 영상 보시고 쉽게 어, 전기 안전하게 어, 전기에 감전 안 되게끔 어, 전등도 이렇게 갈고 그러고 한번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